음열이니까 양이 튀어나온 부분을 찾아라. 배, 후, 배, 흠. 이것만 먼저 합시다. 뒤로 돌아서 보세요. 보시면 풍수 옥가가 있어요. 여러분 왼쪽 편에 게 좌청룡, 오른쪽이 우백호, 앞에 보이는 게 안산이에요. 안산. 저 안산이 너무 높으면 여러분 부모님 묘를 생각하세요. 높으면 마누라한테 쥐어 살아야 돼요. 그래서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멀리 있는 게 조산이에요. 지금 보시기에 양택 건물이 저기 보이죠? 예. 이렇게 건물이 보이면 사실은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자, 그러면 하나 팁을 하나 얘기할게요. 내가 우리 부모님 묘를 썼는데 앞집에서 묘 앞에 새로운 집을 졌다. 그럼 우리 집안이 안 돼. 앞에 마을이 있는데 집이 있는데 내가 묘를 썼다. 그 집안이 안 돼. 그러니까 마지막에 쓴 놈이 승자야.
음.
자, 오늘 그것만 얘기할게요. 용, 혈, 사수양 다섯 개만 설명을 할게요. 처음 오셨으니까. 용이라는 거는 산을 뜻해. 그러니까 주변의 모든 산은 다 용이라고 그래.
음.
그 용에서 기운이 내려오다가 기운이 뭉쳐진 것, 이걸 혈이라고 그래요. 혈에는 네 가지 혈이 있습니다. 주목 여기 보세요. 따라해 보세요. 와.
와,
손가락 해보세요. 이거 와야.
와, 겸, 유, 돌, 와, 겸, 유, 돌.
겸, 유, 돌. 다시 와, 겸, 유, 돌. 자, 와열은 소쿠리 모양 이렇게 빠진 게 와열이야. 겸열은 산이 내려오면서 가운데 성기 맺힌 데가 겸열이에요. 요거는 양열이라고 그래. 와, 겸은, 유는 가슴, 유, 유방, 돌은 없는 거에 빼죽한 거를 그래요. 그래서 와, 겸은 양열이고 유, 돌은 음열이야. 와, 겸은 양열은 양열은 이렇게 파인 데거든. 왜 양열이냐? 하늘에서 볼 때는 이 거리가 멀어. 와, 겸은. 유, 돌은 높으니까 거리가 짧아. 이게 음열이야. 다시 와, 겸은 양열이야. 유돌은 음열이야. 그러면 양열에서 혈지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혈지는 온폭 들어가면서 튀어나온 부분이 혈이야.
와, 겸에서는 튀어나온 부분을 찾으라고. 양열에서는 음의 부분을 찾으라고. 유돌에서는 음열이니까 양의 부분, 튀어나온 부분을 찾으라 이런 말이야. 와겸유돌인데 이거 나중에 설명을 더 하실 거고. 그쪽에 수려한 방향에 산이 있으면 좋고, 양택으로 가. 이 방화되는 얘기도 뭐. 자, 여러분 오늘 처음 오셨어. 꼭 기운을 받아야 되거든. 좋은 기운을 받으려면 부모님 어디 심부름 시켰는데 애인하고 둘이 뭐 갔다 와라 그러면 백 미터, 천 미터도 가. 혼자 갔다 오면 안 와. 아무도 그런 향은 배꼽을 기준해서 머리가 향하는 걸 좌라고 그래. 머리가 향하는 걸. 그 다음에 용혈사. 사는 내 부모님을 모신 게 주산이고 주인산이고 남의 집 주변에 있는 산을 다 사신, 사라고 그래. 사. 사. 사 중에서 여러분이 나경을 아직 안 배웠겠지만 처음 오신 분도 있으니까 사 중에서 묘, 경, 해 쪽에 있는 거를 우리가 아주 좋은 사를 봅니다. 묘, 경, 해만. 그러니까 스물네 개 방위 중에서 특히 묘경을 굉장히 우리가 따집니다. 그래서 그쪽에 수려한 방향에 산이 있으면 좋고, 양택으로 가서 그쪽 방향에 좋은 건물이 있으면 여러분이 집을 잘 산 거야. 묘경해. 삼길이라고 그래. 삼길. 물론 육수는 신간선 정유병까지인데 그건 몰라도 좋아. 좌우지간 산은 내 부모님을 모신 묘 외에 나머지를 다 사, 사라고 그래. 사. 그건 성수 유행으로 보는데 됐고, 마지막 용, 혈, 사, 수. 물을 보는 거야. 자, 여러분 이렇게 보, 뒤로 돌아서 한번 보세요. 오른쪽 골짜기가 넓은가 왼쪽 골짜기가 넓은가, 비가 오면 어느 쪽에 비가 많이 모이겠는가, 이걸 보셔야 돼. 즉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지만 그쪽에 골짜기 넓은 곳에 기운이 강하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오른쪽이 넓으면 우선수, 왼쪽이 넓으면 좌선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는 돈하고 관계가 돼 있어. 그래서 혹시 여러분 조상님 묘에 가시면, 이번에 가시면 물이 어디로 가는가 잘 보시라고. 자, 용, 혈, 사, 수 했고 마지막 향이야. 향은 배꼽을 기준해서 머리가 향하는 걸 좌라고 그래. 머리가 향하는 걸, 발바닥이 향하는 걸 향이라고 그래. 앉아있을 땐 여러분 바라보는 게 향이야. 뒤가 좌야. 그래서 저 뒤가 좌고 여기 향입니다. 이 좌향이 왜 중요하냐면 이천이십사 년까지 정말 좋은 여덟 개 향기가 있어요. 오정미라고 아는 사람만 알고 일단 몰라 좋으니까 일단 좌향만 하시면 돼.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이 넓은 땅 이게 이걸 아까 얘기했죠. 명당이라고 얘기했어. 그쵸? 이 명당은 판판한 게 좋고 아까 우리 저 정쌤이 얘기했죠. 태극훈이라고 그래서 묘자리를 잡으러 갈 때 태극훈을 우리 찾으러 가요. 나무가 있어도 그 태극훈 쪽에 잡으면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 조상님을 모시면 빨리 흙으로 돌아가시는 거야.
음,
안 돌아가는 게 문제야. 그래서 이 명당은 일부러 조성도 하지만 이런 묘를 찾을 때 이런 산을 일부러 보러 옵니다. 이따가 양 교수님하고 저 뒤에 올라가겠지만 저 뒤에 보이는 이건 진짜 이건 저거 뒤에 움푹 튀어나온 걸 이라고 그래.
음, 음,
모든 기가 뭉쳐 있단 말이야. 그 기가 일로 내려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 잉을 찾기 위해서 이게 자연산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저걸 찾으러 다닙니다. 그래서 아직도 좋은 땅이 있어요. 여러분이 혹시 부모님 묘에 가셔가지고 저런 잉을 찾으면 돼.